저는 래퍼들끼리 하는 거 멋있는 거. 랩하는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약간 저 그때 마마 때 n분의 1 한 것처럼.
그때 그 자신감 하나로 서있다고. 여기 젊음의 패기가 쩌는데 누가 나를 막어. 내 삶은 누구 때문에 복이 터졌네 올라로. 그게 날 몬스터 내 경쟁들이 진짜로 멋쟁이들만 있네. 이게 팀이야 바로 행운의 겨울 힘들지만 함께 길을 걸어. 내 꿈은 너는 아니지만 이면서 헛소리 나게 헛소리 나게 벌어. 머리 위에 반짝거리는 별 열심히 해. 그 별만의 생각보다 멀어.
제대로 쏟기 위해 다 기억해.
What's up, 200, 100, man? Yeah. Hello mama, 다시 한번 선무대. 작년에 내 팬덤 언급 벌써 몸 베베. 누가 널 막아내 이게 몬스터 무서울 게 없네. I'm the best in here. 위에서 더 범해. 난 멈춘 적 없이 확 달려가는 불도저. 몬스터 팬들은 늘 알아 이 슬로건 야야 이리 와봐. 이 판은 이미 내 거니까 수건 올려. 넌 나가 옷 갈아입힌 즉시 넌 두손 올려.
그럽니까? 매일같이 꿈을 쫓아내 dream chaser. 새로운 방황을 우리 여기 야망으로 나를 가득 차 있어. Look at my shadow 노래는 코너 Call me invisible lover. 이 세상은 썩고 있어. 다 갈아치워버린 다음 엘리베이터 차가운 세상 눈을 감고 누워서 난 glow 거짓 나 원해 이제는 가봐 가래 그 해다 있길 바래. 꿈이 자기 왜요 NCT는 내게 또 다른 level.
I'm the best, most the best in here.
I'm the best, NCT best in here. We the best, we the best in here. We best in here.
I'm still in Hong Kong.
아, 너무 이게 그 팬들 사이에서는 뭐 잔벅지라고 부르긴 하지만.
아, 잔벅지요? 야, 참. 우리 허벅지 하면 또 우리 셔누 씨도.
그렇죠, 우리 셔벅지잖아요, 셔벅지.
아, 그렇죠.
셔벅지 있거든요.
지더라도 한번 해보고 지겠습니다.
준비.
긴장된다.
시작!
오! 오!
야, 대박이야. 와, 대박이다, 근데 진짜. 와, 야, 어떻게 이러지?
막상 막하였어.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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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잔이야. 끝! 와! 끝! 와! 진짜 막상 막자. 와. 창과 방패예요.
진짜.
재현님도 처음에 177, 제가 150 쳤으니까 딱 6점 차이. 파이팅!
예, 네. 그 느낌 그대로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초구.
셌어요.
안정감 있어.
자, 세게 들어갑니다. 자. 역시.
네, 첫 번째 프레임부터 깔끔하게 스페어 처리를 해냅니다.
네, 맞습니다.
아, 파워볼링.
자, 가나요? 차분하게. 아, 또 던졌습니다.
자, 민혁 선수.
자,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민혁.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빨리
좋아요. 자, 준비한 건 해야죠.
강민혁. 준비할 건 해야 돼요. 준비할 건 해야 돼요. 아,
그냥 민혁.
네.
신중하게 던졌습니다.
한 번 더.
지금 나와요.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엔시티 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셔누입니다. 춤 얘기도 하고 금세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정말 이렇게 공감대도 맞는 분들끼리 만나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저도
우리 되게 어색했잖아요. 근데
살짝 데자뷰
막 단체로 좀 막 춤도 연습도 하고 막 이러니까 급속도로 친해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도입부에 이렇게
설마 이 부분
몬스타엑스
딱 치는 부분이 있는데 아주 그냥 약간 네, 약간 야하게.
섹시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아!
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네, 뭐 이런 게 있어요.
야.
네, 그러면 저거
모스의 춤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한쪽 손을 들어주시면서 이렇게 스텝을 밟아주시면 됩니다.
오.
네. 그리고 이제 내가 네. 네.
연습생 찍을 때부터 봤어요.
No Mercy, No Mercy.
아, 진짜?
네.
진짜요?
No Mercy.
저도 봤어요, 형.
아, 저도 봤어요.
저도 봤어요.
저도 사실 봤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 콘서트에서 했던 안무를 응용해서 새롭게 만들어봤거든요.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노래는 없이 그냥 무반주로. 네. 뭐 이렇게.
야, 역시 피지컬.
이렇게. 네.
조금만 움직여도 되게 뭔가 와.
저는 뭐 이렇게 해서 쿵 and 두두둥 이런.
맞아. 컨트롤 와.
네, 네, 이거는 이제 그냥 잘 짰던 제가 안무 짰던 것 중에서 하나 응용을 해서 보여드린 건데, 네, 잘 봐주셨으면.
따발총으로 그냥 쏴버리네요.
<laughs>
컨트롤 와.
네, 네, 이거는 이제 그냥 잘 짰던 제가 안무 짰던 것 중에서 하나 응용을 해서 보여드린 건데, 네, 잘 봐주셨으면.
따발총으로 그냥 쏴버리네요. 아, 예, 저는 아, 이번에 저부터 하네요.
뭐 또 저부터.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새로 오신 이렇게 분들
이렇게 앞서 말해주셨던 것처럼 이렇게 각기 다른 팀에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모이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이렇게 자주 만나는 일이 항상 또 계속 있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좋은 컨텐츠들 또 뭐 댄서를 떠나서 뭐 보컬도 하고 막 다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더욱더 각기 다른 팀의 많은 유대관계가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다 인연 만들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고, 그리고 또 이렇게 V LIVE도 하고 팬분들도 만나고 막 소통도 하고 하니까 정말 너무 좋은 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배울 점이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진짜.
또 봐요.
안녕.
과연.
하루 종일 온종일.